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러시아에서 온 디아나라고 해요. 그리고 오늘은 동사할까요와 동사할래요가 어떻게 다른지 설명하겠어요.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같이 하고 싶은지 해줄 수 있는지 물어볼 때가 있지요. 또는 같이 일을 할지 안 할지 물어보는 것도 있지요. 그럴 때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? 보통 동사할까요나 동사할래요를 사용하면 되고, 이 두 문법은 다른 의미이긴 하지만 같은 의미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아요. 다음 상황을 상상해 봅시다. 친구를 만날 때 영화를 보러 가자고 싶어서 어떻게 얘기할 거예요? 우리 영화를 볼까요? 아니면 우리 영화를 볼래요? 모두가 말할 수 있기는 하지만 차이점이 있어요. 동사할까요를 상대방 의견을 묻거나 제안할 때 사용할 수 있어요. 우리 영화를 볼까요? 라고 하면 우리 영화를 봅시다. 어때요? 라는 의미예요. 즉, 저는 친구에게 같이 할 일에 대해서 물어봐요. 하지만 우리 영화를 볼래요? 라고 할 때 친구와 같이 할 일이지만 듣는 친구는 제 생각이 마음에 들어요? 안 들어요? 저는 그분에게 어떻게 하고 싶어 하냐고 물어봐요. 그 사람의 생각이 더 중요하는데 우리 영화를 보면 좋겠어요. 어때요? 좋아요? 라는 의미예요. 그리고 지금은 몇 가지 예를 봅시다.
여자들은 요새 너무 복잡해, 진짜. 그녀는 날 왜 거절했는지 이해하지 못하겠어. 아, 그녀는 미쳤나 봐. 아, 짜증나, 진짜. 첫 번째 문장에서 데이트 합시다라고 하지만 우리 카페 같이 가면 어떤지 물어봐요. 세 번째 문장에서처럼 어, 카페 가고 싶지만 상대방의 의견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, 같이 가면 어때요? 라는 식으로 질문해요. 다음 대화를 잘 듣고 이런 문법을 왜 사용되는지 생각해 보세요.
어, 방이 추운데요, 진짜?
어, 창문을 닫을까요?
네.
어, 그럼.
어, 잠깐만.
네.
차를 만들어 줄래요?
네, 당연하지.
잠깐만. 케이크도 만들어 줄래요?
네, 당연하지. Hey, I think it's
이 대화에서 를까요 사용할 때는 아, 다른 사람에게 어떤 것이 더 좋을지 물어보는 형태예요. 어, 래요 할 때는 다른 사람에게 뭔가를 어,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 예문을 봅시다.
넌 매운 음식을 잘못 먹잖아, 그치?
아니, 잘 먹어?
어, 정말? 그럼 나랑 같이 라면을 먹을래?
음, 어디 갈까?
어, 농담해서 난 매운 음식 먹는 사람을 정말 싫어해. 그럼 안녕.
아, 잠깐만. 근데 그게 나도 매운 음식을 싫어.
어, 아까 농담해서 난 매운 음식을 좋아해. 그리고 어, 거짓말하는 남자들을 정말 정말 싫어.
어?
안녕.
뭐?
그럼 여러분, 오늘은 동사할까요가 동사할래요와 어떻게 다른지 얘기했어요. 우리는 좀 이해하기를 바랍니다. 잘 들어줘서 고마워요.